주변에 작은 미등도 없이, 이런 스탠드나 작은 미등도 없이, 인공 조명 없이 하루 여덟 시간 정도 규칙적인 수면을 취할 때 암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자, 이번 시간에도 안드레아스 모리츠의 건강과 치유의 비밀에서 중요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밤에 불을 켜고 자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밤에 작은 미등을 켜고 자는 게 여러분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아무런 인공 조명 없이 깜깜한 상태로 주무시는 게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까요? 하루 여덟 시간 이상 숙면을 취할 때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예 깜깜한 거? 어, 밤에 넘어지면 어떡해요? 가다가 우리 애들 넘어지면 어떡할까요? <laughs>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대체 밤에 작은 미등이라도 켜고 자는 것이 좋을까? 아니면 아예 그냥 흑, 흑암같이 깜깜하게 그렇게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여덟 시간을 푹 자는 것이 좋을까? 한번 우리 건강에 어떤 것이 유익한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이 멜라토닌 호르몬과 암 사이에는 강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낮에 햇빛을 보시면서 운동하시면 그때 어떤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까? 여러분 마음을 평안을 주고 기쁘게 하는 세로토닌이 낮, 낮 동안 분비가 됩니다. 햇빛을 통해서 그의 햇빛이 피부에 반사돼서 이 눈에는 가시광선 빛을 통해서 요때 이제 이 멜라토닌이, 세로토닌이 나, 저녁에는 멜라토닌 호르몬으로 전환돼서 여러분들이 잠을 잘 잠으로 열 시에서 두 시까지 가장 많이 분비되는 멜라토닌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면역력이 쑥쑥, 림프구 쑥쑥, 백혈구 쑥쑥, 여러분의 암세포는 동면 상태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자, 이 멜라토닌 호르몬과 암 사이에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멜라토닌 a full service anti-cancer agent inhibition of initiation, progression and metastasis. 멜라토닌은 과연 풀 서비스의 그 항암제 성분으로서 어떤 작용을 하냐면요. 암이 시작되는, 개시되거나 암이 진행되는 그런 과정이나 또는 암이 metastasis, 전이되는 그 모든 것을 억제하는데 풀 서비스 항암제로서 작용하는 것이 바로 멜라토닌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텍사스 대학교의 세포 및 구조생물학 교수인 러셀 레이터 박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멜라토닌은 각종 그 디엔에이의 돌연변이로부터 우리의 유전물질을 보호한다. 뭐가요? 여러분들이 밤에 잘 주무실 때 분비되어지는 신경전달 물질인 대표적인 멜라토닌이 돌연변이로부터 암이 이 뇌의 명령을 받지 않는 그런 암세포가 세포 분열되는 것을 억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성분이 바로 멜라토닌인데, 이 멜라토닌은 언제 많이 분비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박사님은, 러셀 레이터 박사님은 특별히 밤의 빛은 우리 몸에서 멜라토닌 생산을 억제함으로써 암과 관련된 돌연변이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상식적으로 그냥 알고 계셨지만 오늘 구체적으로 잘 습득하셔서 여러분들의 작은 미등도, 여기 하늘마을에 오셔서 처음에 상담하실 때 저한테 항상 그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계세요. 애기들 방에서 쓰는 작은 미등 좀 구해달라고 그러는 분들이 꼭 한 텀에 몇 분씩 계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은 불빛이 여러분의 수면에 영향을 미치고 그 수면에 영향을 미쳐서 멜라토닌이 잘 분비되지 않을 때 여러분의 암이 회복률이 늦어진다는 사실에 대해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워싱턴 대학교 역학부의 스콧 데이비스 학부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밤의 빛과 암의 연결고리는 표면적으로 억지스러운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에 대한 근본적인 생물학적인 근거가 있다. 밤의 빛과 암의 연결고리 상관관계에 대해서 어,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스콧 데이비스는 야간 조명이 여성 호르몬 생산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이것이 유방암의 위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데에서 지에 대해서 연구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 밤의 빛, 야간 근무와 유방암 사이의 상관관계, 그 위험 사이의 상관관계를 살펴봅니다. 여기 논문을 좀 보시면 Night shift work, light at night, and risk of breast cancer. 야간 작업과 또 야간 조명 그리고 유방암의 위험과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 결론은 뭐냐면 백그라운드에 보시면 Exposure to light at night may increase the risk of breast cancer by suppressing the normal nocturnal production of melatonin by the pineal gland, which in turn could increase the release of estrogen by the ovaries. 결론은 뭐냐면요. 우리가 이제 밤에 <clears throat> 빛에 노출되게 되면 유방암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밤에 작은 미등이라도 켜놓고 주무시면 유방암의 위험이 유방암이 걸릴 수 있는 그 위험률이 증가할 수 있는데 무엇에 의한 이 송과샘, 이 뇌에서 송과선이 분비가 되죠. 뇌의 송과샘에서 분비되어지는 이 멜라토닌이 특별히 정상적으로 밤에 제대로 야행성으로 이 분, 분비가 되어야 되는 것을 억제해서 유방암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뭐가요? 여러분들이 밤에 켜놓고 주무시는 작은 불빛이라도 그런 불빛이 송과샘에 의해서 멜라, 송과샘에 있는 그 멜라토닌이 밤에 정상적으로 분비되어야 되는데 그 작은 불빛에 의해서 뇌의 송과선에서 멜라토닌이 분비되지 못하도록 억제시켜서 결론적으로 이것이 유방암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가 있고, 이것은 in turn 결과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바로 난소에 의해서 이 에스트로겐이 이 분출돼, 방, 방출되는 것을 증가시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연구의 결과는 야간 작업, 특별히 이제 야간 작업 하시는 분들 있죠. 한 달에 한두 분이면 꼭 이 야간 근무하시는 우리 간호사분들이 유방암에 노출돼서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직업병들이 상당히 어, 우리 질병과도 예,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 산재 처리하시는 분들 보면 직업병이 상당히 있죠. 그래서 이제 아말감이나 치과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수은, 수은 중독에 의해서 뭐 여러분들이 생선을 많이 드셔서도 수은이나 납성분들이 마-, 몸에 많이 분비가 되지만, 어, 잠재해 있지만, 어, 이제 그런 직업병들에 의해서 산재 청구를 하시는 분들이 종종 보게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렇게 야간 작업을 하시는 분들 밤에 잘 때 자야 되는데 열 시부터 두 시까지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잠이 안 와도 눈을 말똥말똥 뜨시고 스마트폰으로 먹방 보지 마시고 뭐 하셔야 되냐면 스마트폰이나 작은 불빛이나 컴퓨터 전자파라도 모두 다 끄시고, 어, 잠을 청하도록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것이 여러분 건강에 상당히 중요한데 바로 이 멜라토닌의 생성이 여러분에게서 면역력을 쑥쑥쑥쑥 올리고, 어, 이제 이 림프구와 백혈구의 활동을 올려서 여러분의 건강을 회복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멜라토닌이 분비가 되지 않으면 이 호르몬이 과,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분비가 난소에서 과다하게 분비됨으로 인해서 유방암을 촉진시킨다는 사실들에 대해서 이제 연구 결과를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전하는 메시지는 뭐냐면 두 가지입니다. 특별히 여러분이 주무실 때 오후 열 시 이전에는 주변에 어떠한 작은 미등도 없이 인공 조명 없이 하루 몇 시간 정도가 가장 좋은 수면인지 아십니까? 여러분의 면역력이 올라가는데 하루 몇 시간 정도 주무시면 될까요? 몇 시간 정도가 좋을까요? 열 시부터 두 시까지는 반드시 그때가 멜라토닌이 뇌에서 신경전달 물질이 가장 많이 분비되는 때가 열 시부터 두 시까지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여러분은 열 시 이전에 잠을 청하도록 노력을 하고 준비 다 해놓고 열 시부터 두 시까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주무시도록 노력을 좀 해보셔야 합니다. 주변에 작은 미등도 없이 이런 스탠드나 작은 미등도 없이 인공 조명 없이 하루 여덟 시간 정도 규칙적인 수면을 취할 때 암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자, 낮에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낮에는 빛이 많아요. 그런데 인공 조명이요? 아니면 자연 조명? 여러분의 면역력을 올리는데 가장 좋은 비타민 D. 요새 이제 칼슘이 부족해서 몸이 막 저림증이 오시고, 어, 이런 저림증이 있을 때는 사과 식초를 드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죠. 그래서 사과산이 이 저림증에도 많이 도움이 되시는데, 요렇게 지금 이제 낮에 이, 이, 그 햇빛을 이렇게 봐, 칼슘이 모자라시는 분들, 그런 분들 어떻게 하면 이 칼슘이 가장 이 몸에 자연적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까? 예, <laughs> 선텐, 예, 예. 햇빛을, 자연 햇빛을 계속 보시면서 어떻게 하시면 돼요? 하루에 사십 분 이상 햇빛에 노출돼서 낮에 햇빛을 보시고 자꾸 운동을 하시고 선텐 하시게 되면 면역력이 쑥쑥 올라가고 이 햇빛이 피부를 통해서, 어, 이것이 간이나 신장으로 가서 여러분들에게 비타민 D 하루 필요한 비타민 D가 우유를 이백 잔 먹어야 하루 필요한 비타민 D를 공급할 수 있는데 여러분이 햇빛을 하루에 사십 분만 쏘여주시면 여러분의 면역력을 올릴 수 있는 충분한 하루 비타민 D 요구량을 섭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러분들 꼭 햇빛에 노출되는 거. 근데 선글라스 끼셔야 되죠. 그리고 햇빛 이제 보지 않게 옷 다 가리고 얼굴 새까매지니까, 아, 여러분의 스타일 구겨지니까 시커매지니까 모자 다 쓰셔야 되겠죠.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선글라스 쓰실까요? <laughs> 그 다음에요. 모자 쓸까요? 그 다음에요. <laughs> 여러분의 어떤 분들은 배 다 내놓고 다니시던데, 예, 최대한 여러분들이 선글라스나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지 않고 햇빛에 정기적으로 노출되실 때, 낮에는 자연 햇빛에 노출되실 때 면역력이 가장 많이 올라가서 요 낮에 받아둔 세로토닌이 밤에 열 시 이후, 이후부터 두 시까지 여러분들의 온몸을 치료할 수 있는 멜라토닌이 왕성하게 분비돼서 여러분의 모든 암을 최단 시간에 동면 상태로 만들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좋은 방법으로 여러분의 암이 빨리 동면 상태에 들어가기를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